얘도 이렇게 딱 순정이랑 일 대일로 교체하잖아요. 얘도요, 어떻게 장착하고 어떤 스킬을 부리느냐에 따라서 소리 차이가 정말 심하게 납니다. 이런 순정형 스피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문짝 뜯고 장착만 할 줄 알면 다 끝날 것 같잖아요. 그럴 거면은 업체한테 왜 맡기나 이런 생각도 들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럴 거면 업체한테 왜 맡기나 수준으로 작업하는 곳이 엄청 많은데, 이런 스피커들을 장착할 때 저희가 좀 스킬을 부리니까 소리가 어우 뭐 엄청 잘 나와요. 웬만한 브랜드는 다 씹어먹는다. 그래서 제가 기존 BMW X7인데도 요 제품 사진을 갖고 왔습니다. 어떻게 장착하느냐, 이거 진짜 차이 많이 납니다. 오토소닉스 매장에서 요 신포니 스피커로 장착되어 있는 샘플 차량이 있으니까 직접 들어보시면 알아요. 금액대가 BMW의 경우에는 앞문짝 스피커와 센터 스피커 여섯 개가 기본이기 때문에 벤츠는 백만 원대부터 시작이지만 벤츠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팔만 원이 스타트 가격인데 BMW는 센터 스피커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가 두 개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백구십팔만 원이 스타트 가격이고 뒷 스피커까지 다 했을 때 사백구십육만 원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되는데, 음질을 들어보기 전에 이 가격을 접하는 것과 실제 사운드를 들어보고 이 가격을 접하시면 아주 가성비가 뛰어나고 정말 괜찮은 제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오토소닉스 오디오 채널에 실제 녹음된 영상 파일이 있고 장착 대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스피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소개시켜드릴 그럴 제품입니다. 신포니 스피커는 하이파이 라우드, 하만카돈, 바우어스앤윌킨스 어떤 시스템이건 BMW 전용으로 나온 제품, 포르쉐 전용으로 나온 제품, 벤츠 전용으로 나온 제품 이렇게 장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순정형 타입의 제품도 어떻게 장착하느냐에 따라 음질 차이가 천지 차이가 난다. 혹여나 타 업체에서 신포니 스피커를 작업하신 분이 있다고 하면 심심해서라도 저희 매장에서 샘플카 들어보세요. 완전 다를 겁니다. 장착에 대한 오디오 불만을 해결하기 위한 순정형 스피커 튜닝을 위한 이런 설명을 해드렸고요. 여기서 요새 좀 안타까운 질문들이 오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잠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피커 장착할 때 방음도 해주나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자동차 방음이 무엇인지 전혀 알지 못하는 분께서 어떤 이상한 카오디오샵 같은 데 전화했다가 뭐, 아, 스피커 달면 저희는 서비스 방음을 해줍니다, 이런 거에 낚여갖고 저희 같은 회사에 전화해서 그런 걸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요. 자, 앞문짝 뜯었습니다. 여기 보이죠? 여기 재활용 흡음재, 요런 게 방음재고요. 도어 트림에도 그런 방음재가 있는데 요길 뜯은 거잖아요. 요만큼이에요. 요길 뜯었는데 여기 뜯어서 요 스피커 바꾼다고 여기다가 저 순정 방음재가 앞문짝, 뒷문짝, 휀다, 트렁크, 엔진룸 다 밸런스 맞춰서 설계된 BMW X7일 텐데 내가 뜯은 곳이 여기니까 여기 스피커를 달았으니까 이상한 막 흡음재라든지 음방 매트라든지 그런 거 떡칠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차가 앞으로 달리는데 소음이 이렇게 나오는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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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들려야 우리가 아 전체적으로 조용하다 이렇게 느껴야 되는데 후 하다가 후 막 하면서 막 아 그걸 서비스 방음이라고 방음해 주냐고 물어봐요. 엑스 세븐을 앞문짝, 뒷문짝, pillar, A pillar, B pillar, C pillar, 사이드 trim, 운전석, 조수석, 시트 및 하단부터 해갖고 뒤에 시트, 트렁크, 하단 모든 걸 다 뜯고 붙이고 하는 게요. 그렇게 하는 게 전체 방음이고 그렇게 할 경우에 비용이 보통 업체에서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을 받습니다. 오토소닉스에서는 백사십오만 원에 끝낼 수가 있는데 그거를 스피커 바꾼다고 서비스를 해주는 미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서비스 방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앞문짝 뜯은 김에 여기다가 막 이상한 거 붙여서 아무 효과도 없고 나빠지기만 하는 거를 서비스로 해준다고 합니다. 그걸 왜 받아요? 전체 방음하라고 꼬시는 작업을 말입니다. 저희는 그런 거 안 해요. 그리고 두 번째, 순정 오디오가 하만카돈인데 스피커만 바꿔서 됩니까? 디에스피 앰프인가? 디에스피인가 뭐 있다고 하는데 그거 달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 여러분, 하만카돈 로직 세븐 시스템에 하만카돈 스피커와 하만카돈 디에스피 앰프와 하만카돈에서 설계해놓은 alignment 값이 적용된 시스템을 하만카돈 로직 세븐 서라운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부품들에서 음질이 안 좋다라고 느끼는 부분은 스피커가 안 좋아서 그래요. 그럼 스피커를 바꾸면 끝납니다. 근데 스피커를 바꿨는데 스피커 장착이 제대로 안 됐어요. 그러면 소비자가 만족을 못하겠죠? 그때 뭐를 해야겠어요? 디에스피 앰프를 바꾸는 거예요. 하만카돈 디에스피 앰프가 장착이 돼 있는데 이걸 빼버리고 싸제 디에스피 앰프로 바꿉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하만카돈 디에스피 앰프에서 세팅을 할 때는 여러분이 아이드라이브에 들어가서 음향 설정에 들어가면 이퀄라이저라고 있습니다. 그걸 누르면 로직 세븐이죠. 칠 밴드 이큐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싸제 앰프로 꼈을 때는 이 이퀄라이저를 변경한 기능을 여러분이 볼 수 없고 조작할 수가 없어요. 업체에서 맞출 수가 있는데 엄청나게 바꿔놓습니다. 에, 플랫이 아니라 왜 엄청나게 바꿔놓을까요? 얘 장착이 똑바로 안 됐으니까. 근데 그거를 왜 합니까? 잘못됐으니까 하는 거예요. 여기서 끝이 나야 되는데 그거를 물어볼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스피커를 좋은 걸 끼고 디에스피 안 바꿔도 돼요? 라고 물어본다는 거는 어, 이 견적이 삼사백 정도 합니까? 이삼백만 원 더 쓰지 않아도 돼요? 라고 물어보는 것과 똑같아요.
에? 서비스 방음 안 해주나요? 방음도 포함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거는 저에게 전체 방음을 하게 낫기 위해서 차를 망쳐주실지 않나요? 이거 똑같은 거예요. 절대 주의하셔야 됩니다. 물론 업체마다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죠. 근데 그 생각이 어디서 나왔나를 보세요. 어디서 나왔나? 저희 매장에서는 스피커만 달면 이 소리를 들어보면 어떤 업자라도 와, 이거 스피커 바꾸신 거예요? 어, 이 소리면은 앰프 팔기 힘들겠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어, 스피커 바꿨는데 이거는 도저히 순정보다 못 들어주겠는데 이거 앰프 빨리 꼬셔갖고 달아가지고 우리가 빨리 이 허접한 거를 이퀄라이저 막 바꿔가지고 이거 딱 눈가림 해야 되는데, 그런 거를 돈 주고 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결론, BMW x7 비롯해서 하만카돈 로직 세븐이나 하만카돈 하이파이 라우드가 적용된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가 아쉬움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음질을 개선을 하려면 스피커를 바꿔주시면 되고, 거기에 밸런스 튜닝까지 해주면 엄청나게 만족스러운 소리가 나오는데 그 외적인 작업은 전혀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